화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찬송가 287장, 찬송가 287장 예수 앞에 나오면 찬송하겠습니다. 287장 예수 앞에 나오면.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우리 찬송 하나 더 하겠습니다. 220장, 220장 사랑하는 주님 앞에, 사랑하는 주님 앞에 220장 찬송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한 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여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조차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오늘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15절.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한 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 버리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오늘 갈라디아서 말씀 5장 1절에서 15절 함께 읽었습니다. 자, 오늘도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질문을 하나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험이나 테스트, 뭐 학교 다녔을 땐 중간고사, 또 기말고사, 또 고등학교, 대학교 입학고사, 학력고사, 또 졸업한 후에는 자격증 시험, 이 미국에 와서는 또 다들 DMV에 가셔서 면허증 시험도 보시고, 요즘에 이제 운전을 오래 하신 분들 라이센스를 갱신해야 되죠. 그래서 또 면허증 갱신 시험도 다시 보게 되고 하는데 어떠세요? 그 시험 보실 때 1점 차 때문에, 문제 하나 때문에 떨어져 본 적 있으십니까? 저는 있습니다. 또 반대로 1점 차 때문에 패스, 통과한 적 있으십니까? 예, 저도 있습니다. 한번 생각하면서 말씀 안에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자, 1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자, 사도 바울 말씀 오늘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이제 모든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풀어가고 있죠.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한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정확한 그 상황, 배경은 할례를 받지 말라는 것이죠. 기독교인이 되었으나 유대주의, 이 유대교를 구약 성경을 철저히 지켜야 되는, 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그 결례, 여러 가지의 그 율법적 조항들을 반드시 준수해야 되는, 그 중에 이 할례도 있었죠. 할례를 받지 말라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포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3절 말씀을 보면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그러니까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갖는 것 자체가 이 종의 멍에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율법주의로 돌아간다라는 의미인 거죠. 왜요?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오늘 질문을 드린 내용처럼 한번 우리가 가정을 해보자고요. 율법이라고 하는 구원을 받기 위한 고시가 있다, 시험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율법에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은 뭐예요? 100점을 받아야만 통과할 수 있는 시험이에요. 1점이 모자라도 하나만 흠이 되어도 평생 율법을 잘 지키다가 하나만 어기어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점 차로 떨어지는 시험, 고시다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이런 고시 시험같이 점수입니까? 아니죠. 구원 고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래서 허락하신 이 구원의 방법은 은혜의 방법 외에는 다른 길이 없음을 아시는 하나님이셨어요. 그래서 은혜의 원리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 인간의 이 피조물의 이 타락한 현실의 그 주체가 되고 있는 우리 인간, 그 죄값을 당신이 친히 부담하시고 또 선행을 행할 수 있는 우리 사람 어떤 그 능력의 여하에 따라서 선행을 더 많이 했느냐 적게 했느냐 그거 상관없이 하나님 당신께서 지신, 부담하신 그 은혜를 받아들이는 모든 자들을 구원하신다. 이 전폭적인 은혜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어요.
이 은혜의 길을 열어주시기에 친히 인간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복음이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4절에서 권면하는 것이요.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오히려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어디서 떨어진다고요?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는 거예요. 은혜의 원리로 구원을 얻고 은혜의 원리로 살아가는 우리가 그 은혜가 아닌 채점에 의해서 100점을 받지 못하면 다 탈락될 수밖에 없는, 오히려 그 시험으로 그와 같은 행위로 넘어 살겠다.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는 것과 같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를 드는 것이 오늘 9절 말씀에 나오는 적은 누룩이 온 누리에 퍼진다라고 하는 이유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 누룩의 특징이 뭡니까? 이 누룩은 작은 건데 한번 자리 잡으면 돌이킬 수 없는 부정적 변질의 효과가 나타나죠. 전체로 퍼져버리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의미하는 누룩이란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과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 믿음을 갖고 살 수 있고 구원 얻은 삶을 살게 해주셨는데, 그런데 그것만을 지키려는 것이 아니라 이 타협적인 자세, 누룩이란 바로 이 타협적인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어차피 구원은 받은 거 아니냐. 그럼 거기에 뭐 할례를 좀 추가해서 우리가 그 유대인들이 말하고 있는 그 할례의 율법을 좀 지켜 추가해서 지킨들 문제가 없는 것 아니겠느냐. 왜? 어차피 구원받은 것 아니냐. 그러면은 이 유대인들, 유대교에 입각해서 구약 성경을 지켜야 된다는 유대인들의 그 입장에서 주장하는 그들의 이 박해도 피하는 방법이 아니겠느냐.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더 지혜로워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 11절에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신앙 고백을 이어갑니다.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라. 한마디로 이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구원의 논리를, 믿음의 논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다 부숴준 거죠. 자유케 해준 거잖아요. 그런데 유대교 입장에서, 유대주의자 기독교인들 입장에서는 이 십자가가 오히려 걸림돌이 된 거예요.
이 십자가가 걸림돌이었는데 그걸 제거하면서 우리도 그냥 서로 타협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느냐. 얼마든지 타협하며 쉽게 갈 수도 있는 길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도 이와 같은 신앙 고백을 하는 이유는 얼마든지 타협적인 자세를 취할 수도 있었다라는 것이. 어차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인데 뭐 믿는 이방인들 거기 할례를 추가한들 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 바울 자신이 이 문제로 인해 유대인들에게 오히려 박해를 당하고 공격을 당하고 그럴 필요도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이 할례가 들어오면 은혜와 믿음으로 이루어진 이 근본 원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 이 원칙이 그냥 무너져 버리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타협하면 모든 것이 다 될 것 같은 아니라는 거죠. 적은 누룩이라는 거죠. 그것이 들어와 천천히 우리의 삶이 믿음의 은혜의 원리가 아니라 점수를 매기고 정죄하고 판단하여서 우리 모두는 율법으로 인하여 그냥 죄를 깨닫고 죄 가운데 거하는 자가 되는 것이지, 하나님의 주신 믿음과 은혜의 원리에 풍성한 그 믿음의 삶을 누릴 수 없게 된다. 그래서 바울은 단호하게 부딪히고 단호하게 대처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기에 바울이 할례를 강요하고 율법주의에는 강력하게 대처하는 것이. 오늘 10절 말씀 보시면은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는다라고 경고해요. 또 12절의 말씀 보니까 너희를 이렇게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베어버리는 게 끊으라는 거죠. 교제를 끊고 그들의 사상, 그들의 교리, 어떠한 주장이든 끊으라는 것이요. 끊으라는 것이요. 그러면서 또 하나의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위해 대처하는 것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긍정적인 대처 방법. 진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힘써야 할 것, 진짜 힘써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이 갈라디아서에서 계속 주장해 나가는 것이. 율법주의를 뛰어넘는 은혜와 믿음에 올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효력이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오늘 말씀 6절에 나와 있는 것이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우리의 믿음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 믿음의 결과, 즉 그 믿음에 다다르는 곳은 하나님의 사랑과 형제 사랑으로 나타난다는 것이. 오늘 13절에서 14절의 말씀이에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자, 오늘 말씀 시작 1절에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는 신앙인의 삶은 무엇인가? 결론적으로 13절, 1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그 복음 안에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여 우리는 자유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유인이지만 상대방을 위하여는, 함께 만나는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는 오히려 자발적인 종이 되어 섬기는 사랑을 하라라는 것이에요. 서로 기준을 매기고 거기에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종이 되어 섬기는 사랑을 하는 자. 예수님 말씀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가장 아름다운 승화된 모습, 우리가 품고 그 형상을 닮아가기까지 우리가 늘 품고 사모하고 따라가야 할 것, 자발적인 종이 되어 섬기는 사랑을 하는 것. 섬긴다는 것이 뭐예요? 그야말로 섬기다, 서번트의 의미는 종이 된다는 거예요. 자유인인데 종의 구실을 하겠다라고 하는, 참 우리 믿음의 생활은 어떻게 보면은 뭔가 좀 이렇게 신비로운 게 있어요. 이 종의 구실을 하고 살아야 된다. <laughs> 자발적인, 그것이 바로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종의 모습처럼 살아야 된다. 참 자유하는 신앙인의 삶이란 결국 자신의 영달이나 안락을 위해 이웃의 고통을 아랑곳 않는 무관심, 무책임이 아니라는 것이죠. 또 자신의 이익과 권세를 위해 사는 그런 이기적인 욕망이 아니라는 것이죠. 또 개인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오히려 이웃의 필요에 따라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 자발적인 종이 되어주는 것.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우리가 온전한 종의 멍에를 맺는 신앙인이 아니라 은혜와 믿음의 원리, 그 원리로 살아가는 온전한 적극적 대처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한번 나에게 적용해 봅니다. 나는 믿음으로 살면서 믿음의 결과라고 할까요? 내가 형제와 교회의 어려움이나 궁핍을 돌아보고 사랑으로 섬기는 부분은 무엇이 있습니까? 또 나와 내가 섬기는 교회가 교회의 울타리를 넘어 세상을 위한 존재가 되기 위해 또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교회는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기 위해 부름받은 소명 공동체죠. 교회는 자신의 자유를 오히려 세상을 위한 사랑으로, 자발적 사랑으로 승화시켜서 세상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구제하고 봉사하는 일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삶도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 10주년을 맞이하여 이제 오는 주일에는 창립 기념 예배, 또 추수감사 주일 예배, 또 성찬식, 참 우리에게 복된 시간으로 이번 돌아오는 주일을 맞이하게 되는데 또 한 주간을 보냅니다. 우리 그 가운데 준비하면서 지나온 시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믿음의 기회를 주신 거 우리 함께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또 사랑하고 섬기며 믿음을 함께 지켜갈 수 있는 좋은 나무 교회 공동체를 주신 거 우리 정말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또 주신 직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은 선교사님, 남아프리카 페리안손 선교사님 또 네 분을 위해서도 기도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 위해서 특별히 오늘은 투석 치료 중에 계시는 김종순 권사님, 신옥자 권사님, 또 허리의 통증 치료 중에 계시는 이민아 권사님 위해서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생업 사업을 이어가시는 한 주간 또 평안하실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나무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삶, 저희들의 믿음의 개인적인 이 믿음의 구원의 여정 허락하시고, 그 가운데 아버지 우리 교회가 10주년을 맞이하며 한 해 동안 이 감사의 계절에 특별히 창립 기념 예배로 추수감사 주일로 또 성찬식으로 이제 모이게 됩니다. 이 한 주간을 보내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배 드릴 때까지 정말 지나온 생에 또 이 한 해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허락하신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자유케 되고 죄로부터 자유케 되고 참으로 믿음의 아버지 은혜의 원리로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이 기회를 주신 거 더욱더 아름답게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길 바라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믿음을 지켜나가는 공동체를 허락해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좋은나무 교회에 허락하신 이 믿음 생활 또한 주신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역사가 아버지 자발적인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서 함께 사랑을 실천하고 교회의 울타리를 넘어서서 아버지 이 지역사회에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세상 속에 하나님의 빛과 은혜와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 진리를 전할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삶이 이루어지는 저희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또 우리 선교사님, 오늘은 남아프리카 페르얀선 선교사님 네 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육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고 사역자로 세운 현지인 청년 루카스, 알리, 하나님의 쓰임받고 영적 충만한 사역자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 이 한 주간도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분 한 분들 주님께서 힘주시고 아버지 믿음 안에서 활력을 얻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며, 특별히 아버지 투석 치료 중에 계시는 김종순 권사님, 또 신옥자 권사님, 매일매일의 삶에서 그 투석 치료를 아버지 여러 번 받으시면서 치료 전후 피곤함이 몰려올 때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몸에 활기가 되어주시고 생명력이 되어주시고 생명찬 삶이 심령의 충만함이 성령 안에 충만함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허리에 통증이 있어 치료 중에 계시는 이미라 권사님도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온전한 치료로 모든 통증이 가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성도님들의 사업의 터전 또한 주님께서 힘과 능력이 되어주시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가정의 복된 가정 또 사업에 형통케 하시는 믿음의 축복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국 출장 중에 계신 이종희 집사님도 기억하시고 순적한 일정 마치고 또 뵙는 날을 위해 기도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 시간 이어가시고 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